안녕하세요, 준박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미국 블랙프라이데이에 맞춰 행사를 진행합니다. 이번 행사는 11월 23일 오후 5시부터 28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. 이번 행사의 카드사 즉시 할인 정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사용하시는 카드사의 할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선착순 할인으로 한정된 양만 사용이 가능하며 카드사 할인은 할인 기간 내 한국으로 빠른 배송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지난 행사 때 사진인데요. 이런 식으로 카드사의 혜택이 모두 사용되면 종료라고 표시됩니다. 행사 기간 내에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. 하나카드를 제외한 모든 카드사에서 3가지 중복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기본 할인은 예를 들어 이 제품을 구매한다면 옵션을 선택하면 이 정도 금액이 나오는데요. 행사가 시작되면 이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18일 오후 5시부터 할인되는 금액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카드사 즉시 할인은 결제 페이지 오른쪽 위를 보시면 결제될 금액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카드사에서 제시한 금액을 넘어서게 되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됩니다. promo 쿠폰은 입력해서 할인을 받는 방식으로 행사 시작과 동시에 제 채널 커뮤니티란에 업로드됩니다. 행사가 시작되면 제 채널 커뮤니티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놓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. 장바구니를 보시면 판매자가 발행하는 쿠폰이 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행사와 별개로 약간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 판매자 쿠폰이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그럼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원하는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